캡소디의 <목소디에> 열풍을 잇는 또 한편의 귀호강 영화가 찾아옵니다. 1960년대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불어 닥친 로큰롤 바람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실화이기에 더큰 감동을 선사할 영화, 부다페스트 로큰롤입니다. 1960년대 공산주의 체제였던 헝가리, 이곳에 로큰롤 바람을 일으킨 한 남자. <목소리> 한편 일률적인 건전가요에 지친 사람들은 그의 음악에 열광하죠. 극기야이 열기를 식히겠다며 살수차까지 등장하고 어떻게든 그들을 강제 해산시키려 하지만 미키는 끝까지 버팁니다. 그리고 그날의 행사는 사진을 통해 단치도부에 낱낱이 보고됐는데요. 공연 책임자였던 비갈리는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하죠. 그런데 한편 그시가 <flash plays> <Szervezzünk> <첫> <Majestibles> 미키는 수영장에서 또한번 게릴라 공연을 펼칩니다. 하지만 어떻게 알고 또 이곳에 나타난 비갈리? 오늘 공연은 미키를 꼼짝 못하게 할딱 좋은 빌미가 되죠. 비갈리는 본격적으로 이야기 를 꺼내고. As you can i 이 상황을 좋게 넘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은 이렇게 하어 않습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하지 습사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니다이은습니다이사니다이 사람은 이니이이습이사이니다이 사람은 그런데 분위기 급변전 이게 또 무슨 일인가 싶죠. 급기야 그 열기에 갑갑한 제복을 벗어던지는 사람들. 설상나에가 철산 가상으로 이 상황에 연습실로 시찰을 나온 당치 도구. <목소리> 하지만 사태가 심각하다 보니 비관리는 감지조차 못 했죠. 미 <목소리> i 리아프 n t i 이 아프다. 에. 이 니다 어떻게 설명한다 해도 절대 소습이안 되는 이 분위기. 대회는 무사히 치를 수 있을까요? 1960년대 헝가리를 강타한 로큰롤 열풍을 그린 영화. 수많은 영화제에 초청되며 관객과 평단의 호평을 받은 작품인데요. 를 대표하는 뮤지션 미클로스 페어의 실화를 영화로 옮긴 작품 억압적 상황에서도 끓어오르던 청춘의 이야기가 우리의 가슴을 뛰게할것 같네요 풍경 리듬이 미험 신호로 여겨지던 곳에서 모든 것을 건 젊은 과연 그의 음악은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